오늘 말씀 제목은요, 아, 한문으로 <laughs> 되어 있었습니다. 네, 필사즉생, 필생즉사. 네, 굉장히 여러분들이 이 제목을 보시고 어, 이게 대체 무엇일까라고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어, 이 말을 하신 분이 누군지 아십니까, 여러분? 네. <laughs> 제가 풀어, 풀, 풀어서 이렇게 설명하면요. 살고자 하는 자는 죽고 죽고자 하는 자는 살리라. 이 말씀을 우리 충무공 이순신 장군님께서 이렇게 하셨는데요. 이 말씀을 이제 한자로 그대로 옮겨 적은 것이 바로 오늘 말씀 제목인 필사즉생, 필생즉사입니다. 근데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요, 이 말씀을 먼저 하신 분은 우리 이순신 장군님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시구나라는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을 보면요, 예수님께서는요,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왜 이 이야기를 하셨고, 그리고 또 이 말씀의 배경은 어떤 것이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우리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이 이 이야기를 하셨을 당시에는요, 예수님의 상황은 그야말로 예수님의 그 인기가 폭발, 절정이던 그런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심장인 그 예루살렘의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실 때 온 백성들이 이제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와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라고 이렇게 외쳤으니까 그 예수님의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영향력이 얼마나 어마어마했는지 요한복음 십이 장 십구 절에서는요, 이 모습을 본 바리새인들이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영향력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넘어서 당시의 로마인들에게까지도 미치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오늘 본문의 앞절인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보면요, 명절에 예배하러 온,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배웁고자 하나이다 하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예수님의 영향력이 너무나도 어마어마하게 크다 보니까 당시 이스라엘을 식민 지배하고 있던 헬라인, 그러니까 로마인이 갈릴리 벳새다라는 별 볼 일 없는 출신의 완전 평범한 그 어부, 예수님의 그 제자에게 선생이란 말을 쓰면서 예수님을 뵙기를 청하니까 아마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도 어, 이제 예수님이 정말 이 로마의 모든 지배들을 다 엎어버리시고 정말 뭔가 큰 일을 내시면서 이제 높은 자리로 가시겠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깨가 으쓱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들은 빌립은요, 이 소식을 안드레에게 전하고 안드레와 빌립은 같이 예수님께 가서 이제 로마인들이 예수님을 뵙기를 원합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그 다음 말은요, 제자들의 마음을 더 불붙게 만듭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을 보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이 이야기를 듣고 제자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 헬라인이 예수님을 이제 찾으러 왔고, 그리고 또 예수님은 어, 이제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제자들은 와, 세계 최강국 로마인이 찾아와서 예수님을 찾아뵙고자 이렇게 왔는데 이제 예수님이 영광을 얻을 때라고 얘기를 하시면은, 야, 이거는 이제 주님이 높은 자리로 가셔서 왕이 되실 생각이시구나. 아마 제자들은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드디어 자신들에게도 봄날이 오는구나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다음 말은요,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어? 윙? 이런 물음물음표를 이렇게 자아내게 만듭니다. 그것은 바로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며 하나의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어? 분명 앞에서는 영광을 얻으셔야 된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갑자기 죽음은 왜 이야기를 하시는 거지? 자, 그리고 이 뒤에 말씀이 바로 오늘 제목의 말씀입니다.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잘 나가는 것처럼 보였던 그 예수님이 갑자기 제자들에게 죽어야 한다느니, 자기 생명을 미워하라느니 라고 하시는 이 말씀은요, 뭔가 제자들에게 불안감을 안겨주고 또 최고의 전성기라고 할 수 있는 이 시기에 뭔가 예수님께서 초를 치시는 듯한 그러한 말씀과도 그런 느낌이 이렇게 듭니다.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예수님은 슈퍼스타라고 불릴 만큼 아주 대단한 분으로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의 그러한 영광 자체가 모두 허상이고 진정한 영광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예수님이 이야기하시고자 하시는 그 진정한 영광은 바로 낮아짐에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십일 절에 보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너희가 생각하는 영광, 그것은 진정한 영광이 아니다. 내가 받을 영광은 사람들의 인기를 많이 받아서 한 나라의 왕으로 높아지는 그런 세상의 영광이 아니라 죄인들을 위해 십자가를 대신 지고 부활하여서 예수라는 이름, 그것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새 생명과 새 신분을 주는 그런 영광이다라는 이야기를 주님은 밀알의 비유를 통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온 세상 사람들 위해서 군림하면서 왕으로서 권력을 휘두르시는 것이 아니라 낮은 자의 모습으로, 세상 사람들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패배의 모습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자체가 진정한 영광이요 승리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이야기하는 첫 번째는요, 우리 주님의 역사는 역설적이다라는 것입니다. 역설이라는 단어를 여러분들 배우셨을 것입니다. 이 역설은 패러독스라고 해서 서로 같이 있을 수 없는 모순적인 상황, 모순적인 표현들을 말합니다. 함께 있기가 그 반대되는 개념들이 같이 있음으로써 모순되고 그리고 또 있을 수가 없는 그런 표현들을 그 역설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낮음과 영광, 그리고 죽음과 생명, 이것들은 서로 반대되지만 우리 주님의 일하심은 이 반대되는 개념들이 같이 공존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요, 우리 인간의 생각과 방법과는 차원이 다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사기를 보면요, 기드온이 이스라엘의 원수인 미디안과 아말렉을 치기 위해서 군사 삼만 이천 명을 모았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그 숫자가 너무나도 많다고 해서 돌려보내시고 또 돌려보내셔서 전쟁을 치르기에 조심성이 있고 대비할 만한 딱 삼백 명만을 이렇게 남기십니다. 그러고선 그 남은 삼백 명으로 수십만의 그 미디안, 미디안과 아말렉 군사들과 이렇게 싸우게 하시는데요. 여러분, 전쟁에서 아무리 정예라고 할지라도 삼백 명을 가지고 수십만의 대군을 이긴다는 거, 그것은 쉽지 않다라는 그 표현이라기보단 거의 불가능이라고, 불가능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사기 칠 장 십이 절을 보면요, 미디안과 아말렉 족속이 데려온 그 군사와 그 군수 물자가 어찌나 많은지 그 수가 해변의 모래와도 같다, 그 해변의 모래가 많은 것과 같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군대와 삼백 명, 이것은 말이 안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일하시니까 어떤 결과가 일어납니까? 그 삼백 명의 그 군사들이 수십만의 아말렉과 미디안 군사들을 상대로 대승을 거둡니다. 보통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군사들을 모아야, 모아, 모아야 하고 또 대비를 해야 되고 또, 어, 많은 계략들도 있, 챙겨야 됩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 잘 없이 우리 주님께서 일하시니까 수십만의 대군이 삼백 명에게 무너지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돼요. 뿐만 아니, 뿐만 아니라 여호수아서를 보면요, 여리고라는 성이 나오는데 이 성이 굉장히 든든한 요새인데 지정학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쉽게 함락할 수 없는 그런 요새와도 같은 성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양각나팔을 잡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언약궤를 메어서 칠 일에 걸쳐서 이제 성벽을 돌고 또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고 백성들이 소리를 쳤을 때 그 든든했었던 여리고 성이 한 번에 무너지는 것을, 그 성벽이 무너지면서 결국에는 승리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떠한 공성무기도 쓰지 않고 제대로 전투를 하지도 않고 성을 점령할 수 있었다는 것은 매우 놀라운 일인 것입니다. 이 두 가지만 놓고 보더라도 이 모든 일들이 우리의 일반적인 상식과 경험과는 너무나도 다릅니다. 주님은 때로는 우리를 말도 안 되고 또 모순적인 상황으로 인도하셔서 우리를 당혹스럽게 만드시곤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모순적이고 역설적인 상황에 우리가 순종하면서 따를 때 우린 비로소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 우리가 크리스천이 된다 라는 것은요, 이 세상의 가치를 뒤집는 것을 말합니다. 손에 쥔 것을 내려놓아야 새로운 것들을 쥘 수 있듯이 우리가 쥐고 있는 다른 방법과 질서들을 내려놓을 때 그때부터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시작됩니다. 주님께서는 때론 억울한 일들과 낙심되는 일들로 나를 낮아지게 하시고 나를 지치시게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그 가운데 일하셔서 낮아, 낮고 낮아져서 힘이 빠진 내 삶 가운데 낮은 곳에 임하신 그 진정한 하나님의 평안과 기쁨을 맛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비록 내 생각과는 다르지만 사람의 생각과는 모순되고 역설적인 그 상황 가운데서 역전의 기쁨을 주시는 우리 주님을 오늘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통해 나눌 두 번째는요, 바로 내 삶의 주인이 바뀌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사를 다니시는 분이시라면 아시겠, 아시겠지만 집의 주인이 바뀌면은 그 집의 구조, 벽지, 집에 들어가는 모든 가구, 그 배치들까지도 다 모든 것들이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집주인의 성향과 생각이 고스란히 집 가운데 나타나게 되죠. 자, 그런데 집주인이 만약에 저장 강박이 있는 환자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저장 강박이 있는 환자의 집을 혹시 보신 적이 있을까요? 세상에 이런 일이나 이러한 그 프로그램들로 봤을 때 집에 쓰레기들로 가득 차 있는 그러한 분들의 집을 혹시 보신 적이 있을까요? 저장 강박이 있는 분들은요, 마음의 상처들로 인해서 무엇이 나에게 필요한 것이고 필요 없는 것인지에 대한 그 인식이 떨어져 있어서 허한 마음들을 채우기 위해서 자신한테는 쓸모없는 물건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을 그냥 집에 갖고 옵니다. 그리고 집에 가져온 그 모든 물건들, 쓰레기 같은 것들을 전혀 버리지 않아서 점점 집은 쓰레기들로 가득가득 차게 됩니다. 결국 그 쓰레기들은 먼지와 곰팡이, 벌레들을 불러, 불러들여서 자신의 건강을 상하게 만들고 또 이웃에게까지도 피해를 주게 됩니다. 근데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요, 죄로 인해서 무엇이 진정한 가치가 있는지 가치가 없는지 이것을 잘 알지 못합니다. 무엇 때문에요? 죄 때문에요. 죄로 인해서 가져오지 말아야 할 것도 쓸모 있다라고 생각해서 자꾸 내 마음 가운데로 계속해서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그저 마음속에 있는 빈 공간을 채우기 위해서 내 생각에 좋은 것들로 그 공허한 마음들을 채우기 위해서 비본질적이고 나의 욕심과 정욕과 우상들, 그런 비본질적인 것들로 가득 내 마음들을 채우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면 어떤 결과가 일어납니까? 결국 나를 병들게 하고 공격하는 그런 쓸데없는 걸로 나의 마음, 내 영혼 가운데 그렇게 가득 비본질적인 것들로 채워서 결국 죄된 우리는 저장 강박증 환자의 집에 쓰레기가 가득히 있어가지고 결국에는 생명의 위협을 받게 되듯이 우리 마음 가운데 그 헛된 것들로 인해서 우리는 영혼이 병들고 상하게 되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영원한 그 영생을 얻지 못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이것이 죄된 나를 사랑하여서 주인을 바꾸지 않은 결과입니다. 쓸데없는 것들을 놓지 못하고 그대로 방치해서 서서히 죽음으로 가는 길이죠. 삶의 주인이 바뀌어야 합니다. 죄된 나는 계속해서 쓸데없는 걸로 채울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신다면 그분은 내 안에 쓸데없는 것들을 치워버리시고 깨끗하게 하시며 무거운 것들을 다 내려놓게 하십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에서 구 절을 보면요, 예수님을 삶의 주인으로 바꾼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라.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셨더니 내가 그동안 삶 가운데에서 쌓아놨었던 그 모든 것들이 바울은 배설물과 같이 이렇게 보였다는 거예요. 아니, 배설물로 보였다는 거예요. 그냥 배설물과 같이 여긴 게 아니라 그동안 쌓아왔었던 그 모든 것들이 네, 그냥 적나라하게 얘기하면 똥으로 보였다라는 거예요. 주님의 빛이 어두운 우리 마음 가운데에, 어두운 내 마음 가운데 들어오시니까 그제서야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의지하고 마음속에 가지고 들어왔었던 그 실체가 밝혀지게 되는 거죠. 내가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서 마음속 깊이 이제 담아뒀었던 것들, 가지고 왔었던 것들, 그것들이 알고 봤더니 주님의 빛을 통해서 비춰봤더니 쓸모없고 쓸데없는 거였던 거였어요. 오히려 내 삶을 공격하고 내 삶의 짐이 되는 거였던 거예요. 이렇게 더러운 내 삶, 더러워진 내 마음속을 우리가 주님을 영접해서 주인으로 모시게 되면 그분이 내 더러운 삶의 쓰레기와 배설물들을 정리하시고 내 마음속을 깨끗이 도배하시고 수리하셔서 주님께서 원래 창조하셨던 아름다운 모습으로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할 세 번째는요, 그래서 필사즉생, 필생즉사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이십오 절은요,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결국 죄된 나와 작별하지 않고는 생명의, 생명과 영광이 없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어서 요한일서 오 장 십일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죄된 내가 죽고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셔야 그때서야 나의 신분이 바뀌고 거기서부터 생명이 시작됩니다. 집 계약을 할 때도 집주인이 나와야, 원래 집주인이 나와야 새 주인이 들어가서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내 삶의 주인이 바뀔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면은 바로 죄된 내가 죽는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죄된 나와 작별을 해야만 영광과 생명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죄된 내가 생생히 살아있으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바로 주님의 일하심을 도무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요, 주님의 일하심은 죄된 나의 눈으로 봤을 때는 역설적이고 모순적이기 때문입니다. 죄된 내가 봤을 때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그분이 내 삶에 쓸데없는 것들을 치우려고 하실 때 죄된 나는 그것을 도무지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싸움이 일어나고 충돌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 내 마음 가운데에 죄된 내가 계속해서 생생히 살아있으면은 어 주님 제발 제 삶 가운데에 있는 이 쓰레기 가져가지 말아주세요. 주님을 말리, 말리고 있는 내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 제대로 출발할 수가 없습니다. 내 사고방식과 주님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우린 주님께 모든 것을 다 맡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요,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된 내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주님을 따르라는 겁니다. 내 삶의 주도권에 포기가 있을 때, 내 사고방식의 모든 것이 뒤집힐 때 하나님의 일하심은 거기서 시작하십니다. 우리의 세계는 뒤집혀야 합니다. 아니, 이미 뒤집혔습니다. 예수를 믿고 있는 우리 모두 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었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 부활에 참여한 자로, 그것을 믿은 사실로 믿은 자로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이 모든 사실을 믿은 자라면은 이제 우리는 새 생명을 얻은 자들입니다. 모든 세계가 다 뒤집혀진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더 이상 죄된 내가 나를 지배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역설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이 내 삶의 모순적인 상황 가운데서 역전을 이루실 것입니다. 이해 못하고 어려운 일들이 너무나도 많아서 낙담하고 있는 지체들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역설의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일하셔서 그 근심을 기쁨으로 바꿔주시며 절망을 소망으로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반대로 인생에서 지금 가장 잘 나가고 있는 지체들이 있다면 더더욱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높아짐과 나의 자아 실현이 진정한 영광이 아니라 바로 주님의 길을 따르는 것이 진정한 영광이라는 것을 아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살 길은 오직 예수 안에 죽어서 새 생명을 얻는 길밖에 없습니다. 져야만 승리하고 연약함 속에서 강함이 있으며 낮음 속에서 높아짐이 있는 이 오묘하고 역설의 그 하나님께 우리 삶의 주도권과 생명을 내어드리면서 진정한 영광과 영생의 길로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